안녕하세요. 요즘 글로벌 시장을 보면요. 정말 한마디로 혼돈 그 자체죠. 근데 말이죠. 이런 혼돈 속에 분명히 기회가 숨어 있거든요. 오늘 저랑 같이 이 복잡한 시장의 실타래 한번 제대로 풀어보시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진짜 요즘 시장 따라가려면 머리가 너무 아프지 않으세요? 뭐 좋은 소식 나왔다 싶으면 바로 뒤통수 치는 안 좋은 신호가 나오고 정말 방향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딱 이거예요. 지금 이 상황 과연 혼돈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기회일까요? 이 복잡한 상황을 딱 보여주는 게 뭐냐면요. 바로 최근에 있었던 미중 정상회담이에요. 무려 육 년 만에 만난 거라 기대가 엄청났잖아요. 근데 분위기는 뭐 좋았는데 막상 시장이 진짜 원했던 거? 그러니까 무역이라든지 기술 문제 같은 핵심적인 부분에선 알맹이가 쏙 빠졌어요. 결국 둘이 만나서 악수는 했는데 뭐 바뀐 건 없네? 이런 신호로 시장이 받아들인 거죠. 불안감은 그대로고요. 이게 딱 지금 시장의 현실입니다. 자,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 시장이 불안한 걸까요? 그 핵심에는 바로 각 나라의 중앙은행들이 있습니다. 이 중앙은행들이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에 따라서 시장 전체가 그냥 숨을 죽이고 지켜보는 거죠. 한번 자세히 파고 들어가 볼까요? 사 점 영에서 사 점 이오 퍼센트. 네, 이게 바로 현재 미국 연준의 기준금리입니다. 일단 동결이다 하니까 시장이 휴 하고 한숨 돌리는 것 같았는데 사실은요, 이 멈춤이 오히려 새로운 긴장감을 만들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럴까요? 연준의 입장은 딱 이거예요. 일단 멈추긴 했는데 아직 파티할 때는 아니다. 왜냐하면 고용시장은 좀 식어가는 것 같아도 물가가 언제 다시 팍 튀어오를지 모르는 살얼음판 같은 상황이거든요. 여기서 어설프게 금리 내렸다가 인플레이션이 다시 불붙는 거, 그게 제일 무서운 시나리오인 거죠. 그러니까 시장은 어, 이거 말은 동결인데 혹시 다음에 또 올리는 거 아냐? 하면서 이 신중함 뒤에 숨은 뜻을 읽으려고 바짝 긴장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미국이랑 일본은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미국이 이렇게 조심조심 외줄타기를 하고 있을 때 일본은 완전히 정반대 방향으로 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수십 년 동안 물가가 안 올라서 고생했던 일본이 드디어 아, 우리도 이제 물가가 오르는구나, 이걸 인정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그 유명한 마이너스 금리 정책을 끝낼 수도 있다는 신호를 계속 보내고 있거든요. 이 엄청난 변화가 전 세계 돈의 흐름을 어떻게 바꿔놓을지 다들 눈에 불을 켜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럼 중앙은행이라는 큰 그림을 봤으니까요. 이제 퍼즐의 다른 조각들도 한번 맞춰봐야겠죠? 세계 경제의 또 다른 큰 축, 유럽하고 중국은 지금 어떤 상황일까요?
여기서도 분위기가 확 갈려요. 유럽은 에너지 전환이나 국방비 같은 인프라 투자를 늘리면서 꽤 탄탄하게 회복하고 있거든요. 근데 반대로 중국은요, 그동안 경제를 이끌어왔던 부동산 시장이 지금 크게 휘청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사람들 지갑을 열게 해서 내수를 살리려고 정말 안간힘을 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온갖 걱정거리가 가득한 와중에도 정말 혼자서 다른 세상에 있는 것처럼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에이아이, 그리고 기술주 시장이죠. 여기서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쓰이고 있습니다.
이 기술주 랠리를 이끄는 주인공들, 바로 이 기업들입니다. 에이아이 칩 하면 딱 떠오르는 엔비디아, 그리고 클라우드로 에이아이 시대를 여는 마이크로소프트, 또 이 반도체들을 만들려면 꼭 필요한 장비를 만드는 램리서치. 사실상 이 회사들이 시장 전체를 하드 캐리하고 있다고 봐도 될 정도예요. 그러면 이 성장의 엔진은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요. 에이아이를 돌리기 위한 전용 반도체 수요가 말 그대로 폭발하고 있어요. 기존 서버 수요가 그냥 완만한 오르막길이었다면 에이아이 서버 수요는 그냥 수직으로 쏘아 올린 로켓이에요. 이 엄청난 수요가 산업의 판을 아예 바꾸고 있는 거죠.
근데 시장이 이렇게 딱 에이아이, 중앙은행 이런 큰 이야기로만 움직이는 건 아니잖아요. 결과를 예측하기 힘든 우리가 와일드카드라고 부르는 변수들이 여전히 남아있어서 상황을 더 복잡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미중 간의 군사적 긴장감이라든지 툭하면 뛰는 에너지 가격 같은 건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 같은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바로 암호화폐 시장입니다. 달러랑 가치를 연동시킨 스테이블 코인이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려고 막 시도하고는 있는데 아직 규제가 어떻게 될지 불확실해서 변동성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자, 지금까지 중앙은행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유럽, 중국 경제, 그리고 폭발하는 에이아이 시장의 여러 변수들까지 정신없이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했을 때 우리가 딱 붙잡아야 할 핵심은 뭘까요?
이 표를 보시면 지금 시장의 두 얼굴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왼쪽을 보세요. 중앙은행의 불확실성, 지정학적 리스크, 중국의 경기 둔화. 마치 먹구름이 잔뜩 낀 것 같죠? 근데 오른쪽을 보면요. 에이아이가 이끄는 기술 성장, 꾸준히 회복하는 유럽, 그리고 새로운 산업들. 여기는 햇볕이 쨍쨍한 거예요. 결국 이 먹구름과 햇볕이 아주 팽팽하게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명확해집니다. 단기적으로 출렁이는 파도에는 휩쓸리지 않게 조심해야겠지만 에이아이 같은 거대한 장기 성장이라는 조류, 이 흐름 자체를 놓쳐서는 안 된다는 거죠. 바로 이 균형 감각, 이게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겁니다.
오늘 쭉 살펴보니까 겉보기엔 그냥 혼돈 그 자체인 것 같아도 이 안에는 분명한 흐름과 기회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죠. 자, 그렇다면 오늘 들으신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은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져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